이걸 그냥 변기통에 넣고 물 내리시면 뭐가 잘못되어 버릴 수 있을까요? 영국 정부는 플라스틱 오염과의 전투를 위한 이십오 개년 환경계획의 일환으로 물티슈 사용을 금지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더 썬지에 따르면 영국 환경부, 농림축산식품부는 현재 물티슈를 플라스틱 봉투와 함께 환경유해물질로 분류했습니다. 물티슈는 폴리에스터로 만들어져 있어 생분해성이 아닙니다. 물티슈 제조업자들은 그들의 제품을 변기통에 넣고 물을 내려도 된다고 말하지만, 물티슈는 화장실 휴지처럼 하수구에서 분해되지 않아 하수구를 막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가디언지에 따르면 영국 워터의 연구는 물티슈가 영국에서 발생하는 하수구 막힘 원인의 구십삼 퍼센트를 차지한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위생을 우려하시는 분들 걱정되시죠? 비데라는 게 있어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릅니다. 미국에서는 계속 그 사용을 허용할 것이라고 하는데요. 엉덩이가 똥범벅이 되는 것보다는 깔끔하게 닦아내는 게 낫다는 거죠.